여론조사에 국민의힘 정당 지지율이 민주당보다 높은 게 많이 나오거든요. 이건 또 어떻게 봐야 됩니까?
일단 그, 그 기본적으로 보수가 좀 결집하고 있다.
네. 네.
이건 좀 봐야 될, 그 인정이 돼야 되는 건데 과대 대표되고 있다.
네. 아.
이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국민들의 판단이 섰다.
음흠.
이미 끝났다.
네.
라고 보여지는 것이 있기 때문에 중도층이나 나머지 분들이 적극적으로 여론조사에 응하지 않을 수 있다.
아하.
이런, 이런 거고 결과적으로는 과대 대표되고 있는 게 아닌가.
가표집이라고 하죠. 그죠, 그거.
예, 예.
예.
그러나 일정 부분 그 동정이나 그 지, 그 보수층의 지지가 결집하고 있는 측면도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건 있다고 봐요.
예.
호남 지역에 제가 놀랐던 게 호남, 호남의 출신이시니까 삼십, <laughs> 깜짝 놀라서 호남에 그런 적이 있었나요?
음. 없습니다.
국민의힘을 지지하지 않는 걸 알고 있는데.
예, 없는데 그 방금 말씀드린 대로 과대대표, 그다음에 나머지 분들이 윤에 대한 그 물으면 아니 다 끝난 걸 왜 물어?
네. 가대 대표다. 네.